안녕하세요. 5월 5일 어린이날 이렇게 공휴일인데 인천 소래에서 5시에 출발해 가지고 이렇게 마석에 있는 천마산 입구에서 산속에서 생활하시는 우리 밴드 회원 이렇게 자연인처럼 사는데 거기 와가지고 태양광 거기 시설 한 개 좀 AS 차원으로 점검해주고 시간이 있길래 이렇게 청평대교 밑에 왔습니다요. 청평대교 밑인데 보시니까 캠핑하기가 너무 좋네요. 이렇게 엄청 넓어요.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요. 이렇게 무지하게 넓어요. 상당히 좋아요. 장소도 넓고 이렇게 잔디밭도 보이는데 이렇게 잔디밭에서 배드민턴 치고 골프 연습도 하고 참 캠핑하기 너무 좋네요. 그냥 단지 화장실이 공중 화장실이 없는 게 좀 흠이 됩니다요. 공중 화장실은 샤워텐트 가지고 다니면서 그 안에서 볼일 보면 되겠습니다요. 예, 상당히 좋습니다요. 감사합니다. 이 차는 제가 간단하게 지하 주차장도 들어갈 수 있는 2m 높이로 제한해 가지고 캠핑 박스를 만들었습니다요. 1톤 보트에다가 이렇게 싣고 다니는데 기장은 1m 85고 세로는 165입니다. 여기 안에서 3명은 잘 수 있습니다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안에 태양광 시설이 됐습니다. 지금 흐린 날씨인데도 지금 13.6을 가리킵니다요. 네. 그리고 캠핑카가 너무 간단해서 너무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이렇게 적재한 문을 다 벌려 놓으면은 이렇게 선반으로도 쓸 수 있고, 그리고 여기 화장실이 없기 때문에 이게 4호 텐트를 설치해 가지고 사용하면은 상당히 좋습니다요. 인천 모래내 시장에서, 재래시장에서 이게 1kg에 죽어 있는 거 생물인데 10,000원에 팔더라고요. 1kg 정도면 한 13마리 정도 올라가요. 근데 국산이라고 해서 샀는데 이렇게 물에 살짝 데쳐 가지고 숯불에다가 구니까 너무 맛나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물에 이제 물 끓을 적에 라면 수프 하나 딱 넣어 가지고 같이 데치면은 간이 배어 가지고 그 쭈꾸미의 그 꼬리꼬리한 냄새, 비린내 그게 다 없어지고 간이 배어 가지고 엄청 맛있습니다요. 쑥을 뜯어 가지고 요즘 쑥이 좀 쓴맛이 나니까 물에 데쳐 가지고 찬물에 여서 손으로 바락바락 문지르면은 쓴맛이 다 사라져요. 그거를 가위로 한 1cm 정도 잘라 가지고 그 밀가루 하지 말고 튀김가루라고 있어요. 그걸 넣어 가지고 같이 걸쭉하니 반죽 해 가지고 식용유에 넣어 가지고 이렇게 부침하면은 무지하게 맛나요. 그리고 저녁에 지금 부침개하고 이거 쭈꾸미 구운 거하고 같이 먹습니다요.